전주 놀러 가는데 아침부터 비가 많이 내린다. 그 전날 세차했다. 그래서 차는 두고 버스를 타고 전주에 갔다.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시내버스로 갈아타고 점심을 먹기 위해 버스 이십 분 거리에 중화산동으로 갔다. 자차로는 십 분 걸린다. 오랜만에 버스 맨 앞자리에 앉으니까 운치 있고 너무 좋았다. 오르막길 상당히 높은데 멀리서도 눈에 띄는 와사비색 건물에 밥집이 있었다. 여기구나, 카츠모리조. 전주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카츠 맛집으로 아주 소문이 자자한 카츠모리조. 원래 일 층에는 스시집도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졌고 이 층으로 올라가면 웨이팅 존이 넓게 준비되어 있었다. 테이블은 전부 다찌석이라서 혼밥하기도 너무 좋았다. 이곳은 고기에 아주 진심인 곳인데 듀록이나 버크셔 품종 같은 선별육으로도 선택이 가능했다. 고알못이라서 사실 고기는 고기서 고기다. 맥주 마시려고 했는데 시그니처 못 참고 쉐이크 시켰다. 자동으로 끊길 줄 알았는데 당황스럽다. 후추, 후추소금, 소금, 유자소금, 바질오일, 소스, 뿌려 먹을 거, 찍어 먹을 거 엄청 많았고 스프 먹으면서 느긋하게 기다리면 메뉴가 나온다. 사실 이렇게까지 핑크색인 거는 처음 본다. 촌티 날까봐 그냥 맛있게 먹었다. 시그니처 메뉴인 옥수수 쉐이크 먼저 한번 마셔주고 카츠를 먼저 소금에 찍어 먹어봤는데 육즙이랑 식감이랑 아주 기가 막히게 맛있었다. 완전 따봉이었다. 장국에도 돼지고기가 듬뿍 들어있었다. 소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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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카츠 소스도 찍어서 먹어보고 바질 오일도 뿌려서 먹어봤는데 바질 오일도 굉장히 맛있다. 브레이크 타임 눈치 보여서 이실이 올 때까지 원샷하고서 나갔다. 알록달록 우체통이 너무 예뻐서 찍었다. 우정청으로 친구들을 만나러 갔는데 맞은편 건물이 예뻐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친구가 앞에 서 있는 줄도 몰랐다.
그럼 바로 어디가?
거기 아파트.
그럼 차 안 놓고 너? 대리할 거야?
어어어어. 그러네.
대리? 대리 불러?
응. 왜냐면 택시비가 더 많이 나올 것 같아. 막 왔다 갔다
아.
그것도 그러네.
하는 이동하는 거가.
아, 헤이딜러는 감가 없이 정확하게 계산해서 차를 가져간다고.
그러니까. 왜냐면 다른 중고차 그거들은 실사 나와가지고 깎는 경우도 진짜 많대.
음. 아, 근데 나도 헤이딜러로 팔았는데
아,
어.
깎아서 가져가더라.
근데 나는 오토벨로 팔았거든?
음.
오토벨은 진짜 없던데, 감가가?
승우야, 김제 금산사 가봐야 된다고.
음. 김제?
금산사, 무학산 캠핑장.
금산사? 헉, 거기.
어, 보이네. 어떻게 나오는지도.
우와, 대박.
맞아. 무려 폴딩 모니터 스크린이 있어서 내 모습도 찍을 수 있다.
근데 약간 그게 있네.
응.
아, 이걸 핸드폰으로도 볼 수 있어?
핸드폰으로?
응, 응, 응. 맞아, 맞아.
우와, 이거 얼마야? 사고 싶다. 그냥.
그냥 사고 싶어?
그니까 <laughs> 그냥 쓰진 쓰진 않을 것 같은데.
너네 진짜 돈 많지, 너네. 여기 이렇게 해서 보일 수 있어.
와.
캠핑, 캠핑 그거 찍먹이야, 찍먹.
그, 너는 자고 온 거 아니야?
<laughs> 나만 자고.
그치?
나 차에서 잤어. 텐트 추워 죽을 뻔했대. 근데 차는 춥긴 추웠는데 괜찮았어.
아, 친구들한테 텐트를 내주고 너가 잔 거야?
응. 추워서 도저히 못 자겠다 해서 새벽 두 시에 대리 불러서 갔어.
응.
근데 나 그 마음 알 것 같아.
대리 엔딩이야.
야, 날개 엄청 커.
나 익명 같다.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요, 지금? <laughs> 맞아.
그러네. 어?
어?
아니야, 불 켜져 있어.
슬픈 여자.
스피노자.
슬픈 여자요?
평소에 좀, 아, 라떼 해드릴게요.
저 따뜻한 라떼요. 네네. 저 슬픈 여자요. 네, 스피노자로 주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혹시 뭐, 그, 듣고 오신 게 있으신가요?
아, 아니야.
아니세요?
네.
아, 그, 방금 언급해주신 것처럼 해주시면은 제가 오백 원 빼드리고 있거든요.
네. 네. 진짜요?
네.
슬픈 여자요?
네.
진짜요?
네, 제가
진짜요?
헐.
당황스럽다.
오백 원 빼서
신기하다.
와, 유머에 진심인 사장님이다.
결제해드릴게요.
오, 대박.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따뜻하게 해드리고 따뜻한 라떼랑 스피노자 이렇게 맞으시고요.
네. 네.
같이 준비해드릴게요.
난 기쁜 남자. <laughs>
또 준비 완료.
약간, 약간 눈 비비게 만드는 시계잖아.
응, 가보자.
승우는 꼭 사진이나 동영상 찍잖아? 얘가 엄청 왜소하게 나온다?
뭐하게 나온다고?
왜소하게 나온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응? 뭐시야?
짠.
주시고 받으시면 놓고 가시면 됩니다.
아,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모을까? 살짝만?
뭐가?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하니까 뭔가 좋더라. 그리고 엄청 크더라.
그치. 맞아, 맞아.
약간 버스 기사님들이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아, 근데 저건 꽃무늬여야 돼. 알지? 뭔 그 김장철 할머니 복장.
피해야 되니까.
두안 유럽.
Go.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 콜드브루.
뭐 어디 키링을 주네.
너무 좋다. 우리 이거 그러면
우와.
관광객 관, 관광객 주자 관광객.
가위바위보해서 가위바위보해서
아니야, 나는 그러네. 유럽 같네.
여기 평화평화인데.
공이? 어, 뭐야, 여기도 멋있어.
멋있어.
앉아 있어야지 앞에.
맞아. 어, 간판 너무 위태위태해.
<laughs> 이제 내향인인지 외향인인지 모를 곳이 됐어.
처음 와봤어?
응? 처음 와봐, 재균이?
화장실 기억이 안 났어.
아,
같이 찍는 거 아니었어? 야, 썸네일에 잘 나와야 되는 거야.
별 만들어줘. 좋아, 좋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이게 작다.
오, 너무 좋은데? 그렇긴 한데, 맞아. 짠 한번 다시 해줘.
알지?
간빠이.
아, 상추에 김밥이랑 고기랑 같이 싸가지고 먹는 거.
진짜? 우와, 대박. 또 생소하잖아.
음.
이건 진짜 전주에만 있을까?
거울이잖아 저기. 음. 완전 색다르잖아. 딴중앙으로. <laughs> 어떻게 먹어야 돼?
어, 일단 이거 하나 먹어봐.
이거 하나만 일단. 좋은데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 두 개 같이 먹어보고, 세 번째는 이거 싸서 먹어보고.
그런 거 없어. 그냥.
아니, 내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
두 번째는 이렇게?
<laughs> Yes. 이거 안 해?
음, 너네가 유튜브 해주라.
천천히 먹고.
제발요. 제발 이렇게.
아, 쌈 싸는 거 보여주려고 했나 보다.
아, 협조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얘네가 해야 돼, 얘네가 해야 돼. 끼가 있네. 손민수 커플처럼.
짠 주세요.
헐, 헐 미친. 거꾸로 들었어.
아, 거꾸로야? 하, 그렇다. 음. 쫄았지만 콜라 향밖에 안 나고. 좋은데? 이따 쇼핑 좀 해야 되겠다.
마음이 된다.
어, 맘스터치 해장국. 아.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어? 들깨가루에다가.
근데 술이 들깰 수 있어.
응, 괜찮아. 난 잠이 들게. 여기서 LASTWEEK 여기 있다, 이 층.
어딨어?
맛골 분식이 진짜 힙한 곳이네. 여기가 제일 힙해 지금 여기서. 가시죠. 카이로프락틱.
Trallallero, trallallà, porco Dio e porco Allah. Bombardiro crocodilo.
안녕하세요. 뭐가 좋을까나?
트 이라고.
어, 그냥 아니요, 영상일기예요. 기, 지극히 개인적인. 어디 앉지? 저기 앉을까? 되게 생글생글해서. 죽수 좋지.
아, 무서워. 자, 보자. 어디를 어떻게 가야 되는지. 오, 좋아. 가깝게 되었고. 어, 다 왔다.